고구려 장군 온달이 싸우다 죽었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산성. 그런데 이 성이 정체가 신라가 만든 성이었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충북 단양 고요한 산 위에 역사의 퍼즐 조각이 남아있습니다. 그 이름은 온달산성입니다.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 해발 427m의 성산 꼭대기에 온달산성이라는 이름의 석성이 세워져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이곳은 고구려의 장수 온달이 신라와 싸우다 전사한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고고학자들의 발굴 결과는 예상 밖의 진실을 전해줍니다. 산성 내부에서 발견된 유물들, 토기, 철제 유물, 구조 양식 모두 신라의 것이었습니다. 이 성은 고구려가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구려의 공격을 막기 위해 신라가 쌓은 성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성은 6세기 중엽부터 9세기까지 오랜 세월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온달산성은 단단한 돌무더기가 아닙니다. 반달형 테뫼식 구조, 높이 8.5m의 성벽. 서쪽은 절벽으로 막고 동쪽과 남쪽은 돌을 단단히 쌓아 만든 협축식 방식. 삼각형 치성까지 갖춘 이 성은 방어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됐습니다. 지금 보아도 정교하고 견고합니다. 놀라운 건 보존 상태입니다. 치성 배수로 성벽의 형태가 천년이 지난 지금도 뚜렷하게 남아있어 고대 축성 기술 연구의 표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산성 하나가 당시 사람들의 기술과 노력을 말없이 증명해줍니다. 온달이라는 이름은 전설로 남았지만 그 전설이 머물렀던 이 산성은 역사의 실체를 품고 있었습니다. 신라의 방어 기술, 삼국의 긴장, 그리고 오랜 세월 버텨온 시간의 흔적까지 이 모든 것이 온달산성이라는 이름에 녹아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설을 통해 과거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전설이 남긴 흔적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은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한 장군의 죽음, 그리고 그를 둘러싼 성. 그 성이 말해주는 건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의 삶과 기술입니다. 단양 온달산성. 전설과 역사가 만나는 그 지점에 이 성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한국 기술 이야기 함께해 주세요.